요한은 지금까지 묘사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환상이 허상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사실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믿음으로 하나님만 경배하고 악을 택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나라가 존재한다고 고백하고 아무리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주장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악을 택하고 있다면 우리의 고백과 믿음은 가짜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 나라와 구원을 모두 부정하는 위선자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고백과 믿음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통해 증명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새 본성과 세상을 선택하는 옛 본성과의 싸움을 통해 성장되어야 합니다. 생각과 확신이 아닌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의 고백과 믿음의 진정성을 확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동시에 구원받지 못한 자에 대한 경고를 보여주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더욱 깨닫고 경험하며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